반갑습니다. 자, 프로토 한방승부, 자, 축구승무패, 자, 이번 주 사십사 회차, 자, K리그와 J리그지만 일단 일곱 경기는 전부 다 J리그로 이루어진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자, 이제 뭐 경기가 한동안 중단이 되었다가 다시 이번 주부터 발매가 되기 때문에 일단 짧게나마 기본 데이터와 부상자, 자, 배당으로만 자, 준비를 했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으며, 자, 그리고 이 영상에 끝나고 나면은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영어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자, 그쪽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 자, 이쪽에 들어오시면은 뭐 자세한 뭐 일단은 영상으로는 뭐 초안으로만 이루어지는 점이지만, 뭐 이 방에 들어오시면 서로 간에 뭐 저뿐 아니라 유저분들 분들 간에 친목으로 만든 방이 있으니까 부담 없이 이쪽으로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적힌 것처럼 종이픽만 공유고 금전적인 뭐 돈 들어간 일치 없고 가입하는 것 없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그리고 뭐 이 영상 전에 거 보시면은 또 뭐 오만원 출발로 한 열 배 목표로 따로 자 프로젝트도 할 예정이니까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해서 아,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바로 방 입장 가능하시니까 한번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영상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마치다와 시미즈 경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팔 위와 십사 위가 붙는 J리그 일부 경기고, 자, 일단 일 편입니다. 일 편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마치다 시즌 각각 스물두 경기 치렀지만 마치다는 홈에서 열 경기 삼 승 일 무 육 패, 시미즈는 원정 열 경기 동안 삼 승 이 무 육 패 성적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자, 마치다 최근 성적 다섯 경기 보시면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지금 세 경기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마치다죠. 그에 반면 시미즈 같은 경우는 일 승 이 무 이 패로 현재 무승부로 승점을 무패 행진을 이어갔지만 마지막 경기는 가시아 홈에서 일단 시미즈가 졌던 경기 내용이죠. 자, 두 팀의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시미즈가 두 번, 마치다가 이기고 시미즈 한 번, 마지막은 무승부가 나왔던 경기고, 자, 그리고 두 팀 뭐 통계적인 부분을 보시면은 일단 앞전에 시미즈가 홈에서 육십일 퍼센트의 점유율과 현재 슈팅은 열세 개, 유슈팅이 네 개의 모습이고, 그에 반면 마치다는 점유율 삼십구 퍼센트와 슈팅 열세 개, 그 다음에 슈팅은 유효슈팅 여섯 개를 했지만 이 대 이로 끝이 났던 경기의 내용이죠. 슈팅 숫자는 뭐 똑같지만 일단은 유효슈팅은 마치다 더 좋았고, 그 다음에 점유율은 마치다 더욱더 밀렸던 상황이죠.
자, 사십삼 퍼센트의 점유율, 아, 구매를 해외분들이 하셨지만 일단은 마치다 쪽에 오십육 퍼센트로 조금 더 몰려있는 상황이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라도 일단 정면은 마치다 쪽에 일 점 팔에서 일 점 구 정도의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자, 떨어지면서 정배를 주면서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시미즈는 아직까지 배당 변동이 없습니다. 자, 무승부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고, 두 팀의 맞대결 전적에서는 시미즈가 삼 승 일 무 일 패로 역대 전적에서는 시미즈가 우세적인 모습이죠. 하지만 최근 성적과 두 팀 맞대결 성적을 보시면은 마치다가 원정에서도 열세, 열세 슈팅을 똑바로 했지만 유슈팅 여섯 개와 지금 최근 성적이 연승에 이어가는 걸 고려했을 때 저는 이 경기는 마치다 쪽으로 손이 들어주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마치다 승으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오카야마 대 산프이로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팔 시 오십오 분에 시티 라이트 스타디움이라는 오카야마 홈에서 경기를 치르죠. 현재 십 위와 이제 오 위가 붙는 경기고 각각 스물두 경기, 스물한 경기 치렀지만 오카야마는 홈에서 열한 경기 오 승 삼 무 삼 패, 산프이로는 원정 열 경기 동안 오 승 이 무 삼 패 성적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오카야마는 이 승 일 무 이 패 성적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산프이로는 이 승 일 무 이 패 성적을 똑같이 현재 이 승 일 무 이 패 성적을 기록 중에 있고, 두 팀의 역대 전적 맞대결에서는 앞전에 오카야마가 일 대 영으로 산프이로 상대로 이겼던 경기 내용입니다. 원정이. 자, 앞전 경기를 한번 보시면은 자, 산프이로가 홈이었지만 점유율 육십사 퍼센트 슈팅 열네 개, 유슈팅 세 개 때렸지만 한 골도 못 넣었던 상황이고, 그에 반면 오카야마 같은 경우는 점유율 삼십육 퍼센트와 슈팅 아홉 개, 유슈팅이 한 개 더 많았습니다. 아홉 개 슈팅을 했지만 유슈팅이 오카야마가 더 한 개 더 많으면서 일 대 영으로 이겼던 경기 내용이죠. 패스 성공률 자체도 거진 두 배 차량의 경기 주도권은 산프이로가 했지만서도 경기 내용은 산프이로가 졌던 내용입니다. 그만큼 결정력이 많이 떨어졌죠. 자, 두 팀의 사십사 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산프이로 쪽에 오십 퍼센트로 현재 점유율이 좀 더 몰려있다는 점이고, 해외 배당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면은 산프이로 쪽에 자, 두 배당 정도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 그에 반해 오카야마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역대전 정도 한 경기 오카야마가 원정에서 이겼던 경기 내용이고, 자, 한번 보시면은 일단은 뭐 앞전에 산프이로가 점유율을 높게 가졌지만 슈팅 열네 개와 유슈팅 세 개밖에 못했지만 경기 내용은 어찌 보면 오카야마보다 더 좋지 못한 내용이었죠. 슈팅은 오카야마가 역습으로 네 골, 유슈팅 네 개를 때렸지만 한 골은 들어갔지만 산프이로는 한 개도 못 넣었다는 경기 내용이죠. 하지만 이 경기는 원정이었고, 자, 이번 경기에서는 오카야마가 홈이라는 이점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점유율은 앞전에 이 경기보다는 조금 더 가져가지 않을까. 그리고 연승, 이 연승에 빠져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카야마가 쉽게는 지지 않을 것으로 봐집니다. 일단은 저는 이 축은 무승부로 저는 제일 좋아 보이고, 두 번째 간다고 하면은 산프이로 승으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축은 무승부, 두 번째는 산프이로 승으로 자, 추천 한번 드려보겠고, 자, 그 다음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자, 가와사키 대 가시마 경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육 위와 일 위가 현재 붙는 현재 J리그고 각 팀 스물두 경기 치렀지만 가와사키는 구 승 팔, 팔 무 오 패, 그 다음에 홈에서 열한 경기 동안 오 승 사 무 이 패 성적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가시마는 스물두 경기 동안 십삼 승 이 무 칠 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죠. 하지만 가시마 원정에서 열 경기 동안 무승부가 단 한 차례도 없고 오 승 오 패 성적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각 팀 다섯 경기 성적을 보시면 가와사키는 삼 승 이 패, 그에 반면 가시마는 이 승 일 무 이 패 성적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두 팀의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가와사키가 두 번, 가시마가 세 번 이기면서 일단 역대 전적 맞대결에서는 가시마가 삼 승 이 패 성적을 기록 중에 있고, 앞전 경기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가시마가 홈에서 이 대 일 던 경기 내용은 현재 가시마는 점유율 오십 퍼센트 똑같이 점유율을 가졌지만 슈팅 열두 개, 유슈팅은 다섯 개의 경기 내용이고, 그에 반면 가와사키가 이 대 일로 졌지만 슈팅은 스무 개와 유슈팅 여섯 개 할 정도로 일단 경기 내용은 가시마가 조금 더 좋았던, 아, 가와사키가 그래도 결정력은 뭐 한 골밖에 못 넣었지만 슈팅은 기회는 가와사키가 더 많았다는 점을 현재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칠십일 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일단은 뭐 점유율, 저, 구매율 자체는 현재 가와사키 쪽에 사십사 퍼센트, 가시마 쪽에는 이십팔 퍼센트의 모습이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가와사키 쪽에 두 배당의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현재 떨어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보실 수가 있겠고, 가시마 쪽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무승부는 현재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고, 역대 전적에서는 가와사키가 이십일 승 팔 무 십이 패로 역대 전적에서도 가와사키가 조금 더 우세적인 모습이죠. 자, 일단은 현재 두 팀 이 승, 삼 승 이 패와 이 승 일 무 이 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가시마는 원정에서 아직까지 무승부가 단 한 차례가 없고, 앞전 경기 가시마가 이 대 일로 이겼지만 경기 내용에서는 가와사키가 원정이지만 좀 더 좋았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저는 뭐 가시마보다 역대 전적에서 조금 더 높은 가와사키 쪽에 손을 들어주면서 이 경기는 가와사키 승으로 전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코에프씨와 요코마리 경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팔 위와 이십 위가 붙는 경기고 각각 스물두 경기 치렀지만 요코에프씨는 홈에서 열두 경기 동안 사 승 이 무 육 패, 요코마리 같은 경우는 요코마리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열 경기 동안 일 승 이 무 칠 패라 정도로 단 일 승밖에 없으면서 엄청나게 지금 뭐 강등권에 있는 요코마리의 모습입니다. 두 팀의 뭐 각각 성적, 최근 성적을 보시면 하위권의 싸움이고, 요코마리는 이 승 삼 패, 요코마리는 현재 일 승 일 무 삼 패로 엄청나게 부진 중에 있는 요코마리죠. 자, 두 팀의 최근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요코마리가 오 대 영 무승부, 요코마리가 한번 요코에프씨가 이기고 마지막 경기는 무승부가 끝이 나면서 일단 경기의 내용이었고, 앞전 경기를 한번 보시면은 자, 요코마리가 홈에서 점유율 육십삼 퍼센트와 슈팅 열네 개, 유슈팅은 세 개 나왔던 경기지만 영 골. 그에 반면 요코에프씨도 점유율은 삼십칠 퍼센트 가졌지만 전슈팅 일곱 개, 유슈팅 두 개 정도로 현재 영 골이 나왔던 루즈한 경기였습니다. 두 팀의 뭐 큰 기회는 뭐 요코에프씨 쪽에 조금 더 있었다는 모습이고, 사십칠 퍼센트의 현재 점유율은 있-, 구매는 있지만 일단은 요코에프 쪽에 좀 더 몰려 있습니다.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라도 일단은 정배는 요코에프 쪽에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는 추세. 요코마리 같은 경우는 현재 승무 쪽이 현재 요코마리 승이 현재 배당 흐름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역대 전적에서는 요코마리가 오 승 이 무 이 패 성적을 현재 기록 중에 있죠. 자, 이 경기 워낙 두 팀의 하위권 팀의 대결이고, 요코마리 같은 경우는 원래 뭐 재작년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잘했던 팀인데 이번에는 많이 부진하면서 지금 많이 떨어졌던 모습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누가 이겨도 이점, 이상한 이점은 없지만 그래도 역대 전적 최근 성적을 보시면은 무승부도 나왔고, 일단은 원정에서 단 일 승밖에 없는 요코마리보다는 그래도 홈에 네, 사 승을 거둔 요코에프씨 조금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요코에프씨 승으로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고야 대 도쿄베르디 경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시 도요타 스타디움이라는 나고야 홈에서 도쿄베르디가 원정에 나서는 십삼 위와 현재 십오 위의 경기고, 각각 스물두 경기씩 치렀지만 나고야는 홈에서 열 경기 오 승 삼 무 이 패, 도쿄베르디는 원정 일 학기 동안 이 승 오 무 사 패 성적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자, 그리고 두 팀의 일단은 최근 성적 보시면은 나고야 현재 삼 승 일 무 일 패로, 자, 일 패밖에 없으면서 승점은 꾸준히 잘 쌓고 있는 나고야의 모습이고, 도쿄베르디 같은 경우는 이 승 삼 패 성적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두 팀의 역대 전적을 한번 보시면은 도쿄베르디가 한번, 나고야가 한번, 도쿄베르디, 나고야, 도쿄베르디가 이기면서 일단 두 팀의 공통점을 보시면 다섯 경기 동안 전부 다 홈이란 경기에서 전부 다 승리를 가져왔다는 점을 한번 보실 수 있겠고, 앞전 경기 내용도 보시면은 자, 도쿄베르디 사십팔 퍼센트의 점유율 가졌지만 슈팅은 아홉 개, 유슈팅 세 개를 했지만 두 골 나왔고, 그에 반면 나고야는 점유율이 오십이 퍼센트, 슈팅 열두 개, 유슈팅 네 개를 했지만 한 골밖에 못 나오면서 이 대 일로 졌던 나고야의 모습입니다. 자, 사십이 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나고야 쪽에 오십오 퍼센트 나고야 쪽에 조금 더 우세적으로 많이 몰려있고, 해외 배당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면은 나고야 쪽에 이 점 일 정도의 정면이 좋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는 추세고, 그에 반면 도쿄베르디 승무 쪽으로는 현재 배당 흐름이 계속 오르고 있다는 점을 현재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역대 전적에서는 도쿄베르디가 삼 승 이 패로 일단 다섯 경기 동안 무승부는 단 한 차례가 없었고, 도쿄베르디가 세 번 이겼고 나고야가 두 번 이길 정도로 일단은 도쿄베르디가 홈에서 다 이겼고 나고야도 이기는 경우가 홈에서 다 이겼다는 경우를 봤을 때, 그래도 지금 최근 분위기와 앞전 경기는 뭐 나고야가 원정에서 점유율을 높게 가져갔지만 뭐 졌, 졌지만 이번에는 홈이나 이 점을 가지고 있는 나고야 쪽에 손을 들어주면서 이 경기는 나고야 승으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세레소 오사카와 감바 오사카 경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구 시에 구 위와 십이 위가 붙는 경기고, 자, 세레소 오사카 같은 경우는 스물두 경기 구 승 육 무 칠 패, 그 다음에 홈에서 열한 경기 육 승 삼 무 이 패 성적 기록하고 있고, 감바 오사카는 원정 열두 경기 동안 이 승 사 무 육 패 성적을 현재 기록 중에 있죠. 자, 세레소 같은 경우는 현재 삼 승 일 무 일 패 성적을 기록 중에 있고, 감바 오사카는 이 승 일 무 이 패 성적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 성적을 보시면은 감바가 한번, 세레소가 한번, 감바가 한번, 세레소가 또 두 번 이기면서 역대 전적 다섯 경기 동안은 일단 무승부는 없었지만 세레소가 삼 승 이 패로 조금 우세적인 모습이고, 앞전 경기 뭐 보시면 감바 오사카가 홈에서 사십사 퍼센트 점유율을 가졌지만 슈팅 열여덟 개와 육십다섯 개를 했지만 두 골이 나왔고, 세레소 오사카 같은 경우는 점유율 오십육 퍼센트와 슈팅은 열두 개, 유슈팅이 좀 많이 나오면서 다섯 골이 나왔던 경기의 내용이죠. 자, 팔십 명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일단 세레소 오사카 쪽에 사십사 퍼센트로 더욱더 몰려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라도 일단은 세레소 오사카, 오사카 쪽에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대 전적에서는 세레소 오사카가 십사 승 구 무 십일 패로 좀 우세적이고, 하지만 앞전 경기에서도 원정에서 오 대 일로 이길, 오 대 일로 이길 만큼 점유율도 높게, 높게 가지고, 그 다음에 뭐 앞전은 이번에는 홈이나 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레소 오사카 쪽에 손을 한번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편 마지막 경기 비셀고베 대 쇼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 위와 십칠 위가 현재 붙는 경기고, 비셀고베 각각 스물한 경기 치렀지만 홈에서 열 경기 오 승 이 무 삼 패, 쇼난은 원정 열 경기 동안 삼 승 이 무 오 패 성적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비셀고베는 다섯 경기 동안 사 승 일 무로 일단 패배는 없고 승점을 꾸준히 쌓아가고 있는 비셀고베의 모습이죠. 자, 쇼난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승 일 무 이 패 성적을 기록 중에 있고, 두 팀의 역대 전적에서는 비셀이 한번 무승부, 비셀이 또 연달아 세 번 이기면서 역대 전적에서는 비셀이 사 승 일 무로 일단은 쇼난 상대로는 진 이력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원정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앞전 통계를 보시면은 쇼난이 오십오 퍼센트 점유율과 슈팅은 일곱 개, 유슈팅 두 개를 할 정도로 일단 한 골이 나왔고, 그에 반면 비셀고베는 사십오 퍼센트 점유율과 슈팅 일곱 개, 유슈팅 네 개를 할 정도로 두 골이 나왔죠. 이 두, 이 대 일로 이겼던 현재 비셀고베의 모습이죠. 자, 서른세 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비셀고베 쪽에 육십사 퍼센트의 정도로 비셀고베 쪽에 우세적인 모습이고, 해외 배당을 보시라도 일단 정배는 비셀고베 쪽에 이 점 오 정도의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쇼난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죠. 역대 전적에서는 십일 승 육 무 오 패로 다 비셀고베가 우세적이고, 지금 뭐 비셀고베 가야 되는 조건이 일단 다섯 경기 동안 최근 다섯 경기 동안은 지지 않을 정도로 사 승 일 무와 그 다음에 최근 성적도 비셀고베 무패 행진을 이어가면서 현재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결과를 보면은 일단 이 경기는 그냥 비세고베 쪽에 이 사고 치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데이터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무조건 비셀고베 가야 되지, 가야 되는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이 경기까지 비셀고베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랜만에 뭐 축구 승무패 이제 회차가 뭐 금요일, 아, 십사 일부터 이제 발매가 되죠. 발매가 되긴 그때부터 축구 승무패 한번 저뿐 아니라 다른 분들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그 말대로 뭐 돈 드는 거 일치 없고 종이만 하시는 분들만 일단은 방에 들어오고 있으니까 문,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 구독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